저희 간식 행사 해야 돼서 돈 쉐딩이 없어서 원래 그냥 픽업해놨어요. 근데 바람이 진짜 개많이 불어. 뭐야? 여기가 서울이야, 제주도야. 바람 이거 맞아? 와우. 이거 진짜 바닷소리 무조건 개 크게 들어간다, 진짜. 와우. 너무 예쁘잖아. 아니, 진짜 예쁘다. 그냥 코코넛. 다 먹어버려. 뭐라고? 점심. 어? 저희 들어올 때 예상이 맞았네요. 완전 다 일하시는 분들.
요거는 가지 속살이고 요거는 목이버섯이에요.
네. 감사합니다.
국이랑 부족하면 달라 하세요.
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머리카락 들쳤고. 아, 그때까지 좀.
오지 마세요.
현 위치. 혹시 기계 입고? <laughs> 오늘 또 오다니. 대박. 저 안에가 그건가? 흠, 어디요?
고양이다.
고양이? 응, 뭐야? 귀여워. 아, 진짜 예쁘게 나온다.
제주도에서 보컬리스트로 다양하게 공연 활동. 길을 더 보일게 나를 베어도 돼. 날 밀어내지 마. 날 내게 둬.
这样子可以还有，还有两只比较快。
커다란 그대를 향해 어제는 지난 추억은.
와, 말 안 된다, 진짜. 좋은데? 아, 아. 입구가 어디야? 사장님이 안 계셔. 이게 우리 방식이지. 쇠주.
안 나오지.
어? 어? 아! <laughs> 음. 그.
누가 물려봤으니까 물림 주의가 붙었겠지? 귀여워. 와우. 잘 있으렴. 와우. 오, 제주, 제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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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프. 어디? 아, 저기? 어차피 일로 나올 거니까. 나 제주도 살 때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 진짜 개섹시. 뭐야? 태풍아, 이거.
다 해체해서 영상 찍으면 우리 잡혀가는 거 아니야?